자, 안녕하십니까. 우리동네 최고 엠씨 유승민, 유승민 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정말 소나무의 기운을 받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요, 전라북도 무주군 설천면, 그러니까 기곡리에 제가 나와 있는데 이곳에 우리 수장님이신 이장님을 한번 만나 뵈도록 하겠습니다. 이장님 모실게요. 어서 오세요.
마을은 그 약 오백오십 년 전에 터 중에 제일 좋다 그래서 터일이라는 이름으로 순수하게 불려서 약 오백 년 정도 지나왔습니다.
음, 인데, 아, 어, 저, 저, 어?
예, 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어, 어디서 이게 내려, 내려서요, 이게?
아, 있어.
이, 저기 그 수륙 양육 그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야!
산악용으로 샀는데 오늘 또 특별히 연예인이 오셔서 예.
예. 연예인, 그치, 연예인, 연예인이 와서, 연예인이 와서, 예.
<laughs> 예, 물 더러워질까봐 이거 태워드리려고. <laughs>
즐깁니다. 대마강에. 저도 어른인데 이게 재밌고 옛날 생각도 나서 하는 건데 아이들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무 도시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맨날 차만 타고 다니고. 어?
이제, 예, 그쵸. 그 이게 뗏목이 좋은 게, 그, 뭐, 슬로우?
예. 네. 예.
슬로우, 예, 그러니까 뭐 또, 에, 아니, 슬로우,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Slow slow.
내 맘대로 안 되니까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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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게 너무 정형화된 틀에서 살다가 이게 안 되는 것도 있고, 또 즐겁고 자연이랑 하, 이 같이 어울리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그물을 설치를 했, 어, 했어요, 이장님.
어, 예, 예.
그러면은 저거 얼마 했다가 빼요?
아, 이제 뭐 나름이에요. 나름인데 여기는 오래 두진 못해요.
예.
수달이 많아가지고 수달, 수달이 다 찢어요, 그물을.
음, 음. 수달 있어요?
아, 여기 뭐 엄청 많아요. 그냥.
이게 뭐예요, 이게? 야.
네. 어.
야. 어, 이거 손 빠르네, 진짜.
네.
어! 어! 아우! 야! 아우, 발, 발, 아! 야! 아니, 야! 아니, 야, 이거 설, 설정, 설정, 설정 아니야.
오, 오, 잠깐, 지금 진짜 아파.
아, 설정 아니야, 설정 아니야. 아, 발, 발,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 이게?
어, 어.
아우!
어? 아, 네, 저거. 제가 그 수류 그 예약했 사람이에요. 예약. 예, 그 제가 예약했으니까 얼른 오세요. 예. 아, 아까 제가 예약을 해놨거든요.
아, 예, 예, 예.
미리 미리 예약을 했거든요. 예.
잘했어요, 잘했어.
아니 근데 제가 이거 예약을 했어요 아까. 예, 미리 이제 인터넷 예약해놓고 결제까지 다 끝난 상태거든요.
예, 예. 예, 예. 결제가 안 됐다던데.
카드 결제 저 문자 왔던데.
<laughs> 왔어요?
예, 그러면은 이거를 또 체험이니까 한번 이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타, 그럼 타. 예, 예, 예.
자, Let's go go go! 오, 아!
이게 물고기 뛰는 거야, 지금.
아, 여기 놀래가지고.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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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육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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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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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아! 가슴에 응어리 이게 그냥 빵 뚫리는 것 같아요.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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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써.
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이완이요.
이순덕입니다.
<laughs> 우리 마을은 자랑할 게 하도 많아서 뭐부터 해야 될라가 모르겠네.
뭐가 그렇게 많아요? 많잖아요. 해봐요.
건너에 있는 효열각도 있고 또 이쪽으로 가면 이게 용머리, 용머리, 이게 용머리.
예. 아, 여기가 그래요?
여기가 용, 용, 용대가리 밑에다가 이게, 이게 호롱불 마을을 세웠잖냐.
예, 예.
아, 그리고 뗏목도 뭐 글로 가서 타니까 여름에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와.
그러니까 한번 다녀가신 분들은 또 오시고 또 오시고 좋다고 계속 오시잖아.
<laughs> 또 오고 또 오고 그래. 그리고 또 그래.
이거는 수달이 그랬는가 산짐승이 그랬는가 그걸 모르겠네요.
글쎄, 그거 내 참, 그거 아까워서 죽겠네.
아유, 너무했네 진짜.
아우, 그랑께 말이여.
이 가방은 누구 거요 이거? 이 가방이 남았어요. 이 가방이 누구 거요 이게? 가져가요. 가져가요.
어, 또 해필이면 거기 집에 가면 또.
이거 찾아서 또.
마이크 하나로 만나는 즐거움 슈퍼스타 우리 동네 오디션 호롱불 마을 노래자랑! 야, 정말 자연과 함께하는 노래자랑 이제 열전을 펼쳐보겠는데요. 정말 호롱불 마을 주민들의 노래 실력이 어떤지 지금부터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장에는 박희축 호롱불 마을 이장님.
자, 그리고 우리 부녀 회장님이신 우리 김옥순 부녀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이장님, 오늘 주민분들이 이제 노래자랑 펼치실 텐데 오늘 심사 기준이 있다면요.
예. 아, 오늘 뭐 노래는 중요하지 않고 흥을 제일 돋우시는 분을 일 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음정 박자는 그냥 무시하고 재밌게 웃고 춤추는 그분께 점수를 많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 예.
과연 어떤 분이 점수를 많이 받으실지. 첫 번째 노래를 해 주실 분은요, 잘 있거라 부사랑 불러주신 우리 이순덕 어르신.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자, 우리 호롱불 마을 주민들과 펼쳐본 노래자랑 영예 일 등의 주인공이 탄생을 했습니다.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웃음이 넘치는 그런 호롱불 마을 주민과 노래자랑을 펼쳐봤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요, 여러분들 건강 생각해서 항상 웃으시고 박수 많이 치시고, 여기가 어디죠? 자, 우리동네 가슴에서 우러나온 얘기, 어떤 얘기 다 할 수 있는 시간, 빨간 메가폰을 잡아라!
우리야 내가 죽을 건데 우리 아들 딸이 데려다가 살려서 잘 산다. <laughs> 우리 딸 아들 건강하게 잘 살아라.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